먼저 국민연례를 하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좌장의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를 제창하겠습니다. 반주에 맞추어서 1절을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어서 순국선열과 호국영령 및 산불 피해 희생자분들의 명복을 위한 묵념을 올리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박성만 의장님께서 개회사를 하시겠습니다.
존경하는 우리 260만 도민 여러분, 그리고 동료의원 여러분, 자리를 함께하신 이철우 도지사님과 김정식 교육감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우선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오늘 제354회 임시회에 모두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참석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지난 3월 22일 의성군에서 발생한 대규모 산불로 일주일 동안 5개 시군에서 26명의 사망자를 포함해 사상 최악의 인명과 재산 피해를 낸 정말 무서웠던 괴물 산불이 드디어 진화되었습니다. 먼저 이번 역대 최악의 산불로 희생되신 분들의 명복을 빌며 피해를 입으신 모든 분들과 유가족분들께도 진심 어린 위로를 드립니다. 그리고 의성에서 진화 작업 중 불의의 사고로 사망하신 헬기 조종사님과 영덕군 산불 전문 예방 진화대원님께도 다시 한번 깊은 애도를 표합니다. 또한 산불 현장에서 하마와 싸우며 도민의 안전을 위해 밤낮 없이 헌신적으로 최선을 다해주신 공직자분들과 자원봉사자 등을 비롯한 걱정하시고 도움을 주신 모든 국민분들께 이 자리를 빌려 존경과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이번 산불은 강풍으로 인해 역대 가장 빠르게 확산되었으며 앞으로 기후변화로 인해 이런 대형 산불 가능성이 더욱 높아진 만큼 산불 대응 시스템의 전면적인 재점검을 통한 철저한 대비를 당부드립니다. 아울러 2000년 강원도에서 발생한 산불의 약 2배에 달하는 피해지만 신속하고 철저한 피해 조사와 복구에 총력을 기울여 도민들이 하루빨리 일상으로 회복할 수 있도록 경상북도 의회와 집행부가 함께 한마음으로 노력하겠다는 것을 약속드립니다.
아시다시피 제354회 임시회는 이번 초대형 산불 발생으로 인한 인명과 시설 피해의 조속한 복구와 도민들의 빠른 생계 안정과 심리적 회복 지원을 위해 제1회 추경예산 안건 처리를 위한 원포인트 긴급 임시회입니다. 이번 추경예산이 산불 피해 지역의 신속한 복구와 지역경제 회복을 위해 꼭 필요한 곳에 편성되고 집행될 수 있도록 세심히 살펴봐 주시고 또한 중앙정부의 적극적인 지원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해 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아무쪼록 우리 지역이 어려운 상황을 감안하여 도정의 모든 역량을 결집시켜 다시금 도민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안겨주는 계기가 되길 바라며 다시 한번 삶의 터전을 잃은 이재민 여러분께 깊은 위로의 마음을 전합니다. 오늘 함께하신 모든 분들과 도민 여러분들의 건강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상으로 개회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이어서 본회의가 시작되겠습니다.
의석을 정돈해 주시기 바랍니다. 개의에 앞서 불참 공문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박상열 소방본부장은 산불 현장 지휘로 오늘 본회의 참석이 어렵다는 사전 통보가 있어 의장이 부탁하였습니다. 의원님들께서도 널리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354회 경상북도의회 임시회 제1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먼저 의사보고를 듣는 순서입니다만 효율적인 회의 진행을 위해 회의록에만 등재하고 보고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세부 내용은 전자회의 모니터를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안건 처리와 관련하여 의원님들께 안내 말씀드립니다. 효율적인 회의 진행과 오늘 처리해야 할 안건의 성격을 고려하여 사전에 발언 신청이 없는 안건에 대해서는 질의와 토론을 생략하고 이의 유무를 물어 의결토자하며 이의가 있는 안건에 대해서는 표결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회의 중이라도 발언 신청이 있으면 발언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의원님들 양해해 주시겠습니까? 그럼 오늘 안건 처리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건을 상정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1항 제354회 경상북도의회 임시회 회기 결정권을 상정합니다. 이번 제354회 임시회 회기는 의회 운영위원회와 협의한 대로 경상북도 제1회 추가경정예산안 등 안건 심의를 위하여 3월 31일 1일로 결정하고자 합니다. 그럼 의결하겠습니다. 본 안건에 대해 이의 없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다음 의사일정 제2항 제354회 경상북도의회 임시회의로 서명의원 서명권을 상정합니다.
경상북도의회 회의규칙 제54조에 따라 이번 회기 회의록 서명의원은 의석 순서대로 이춘우 의원님과 이칠구 의원님을 선임하고자 합니다. 의결하겠습니다. 본안건에 이의 없습니까? 이의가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춘우 의원님과 이춘우 의원님 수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의사일정 제3항 2025년도 경상북도 제1회 추가경정예산안 제안 설명의 건을 상정합니다. 이철우 도지사님 나오셔서 2025년도 경상북도 제1회 추가경정예산에 대한 제안 설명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존경하는 박성만 의장님 그리고 의원님 여러분, 전대미문의 초대형 산불 진압과 피해 지역 복구, 이재민 구호 등 신속한 피해 회복에 의원님들의 적극적인 관심과 지원에 감사를 드립니다. 또한 이 자리를 빌어 돌아가신 분들의 명복을 빌며 전례 없는 피해를 입은 도민들께 안타까운 마음을 전합니다. 그리고 함께하신 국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지원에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지난 3월 21일 의성에서 시작된 초대형 산불은 유례없는 속도로 확산하여 산불 영향구역 45,157헥타, 피해 주택 3,617동, 대피 주민 34,816명, 사망 26명으로 역대급 피해를 주었으며 이는 역대 최대 피해를 남긴 동해안 산불 2000년도 영양 산불구역이 23,000헥타로 그때는 주택이 한 400여 동 탔습니다. 이번에 10배 정도 탔습니다. 또 LA에서 금년 1월 달에 산불이 나서 박찬호 집이 탄다고 해가 전 세계가 난리가 났습니다. 그 LA 산불보다도 한 2배 규모의 더 피해를 입었습니다. 다행히 지난 28일 주불이 진화되었지만 일부 지역에 산불 재발화가 발생하는 등 긴장을 늦출 수 없어 마지막 잔불 정리와 뒷불 감시까지 산불 대응 태세를 계속 유지하며 안전한 진화에 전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정부에서 안동시, 의성군, 청송군, 영양군, 영덕군 5개 시군 모두 재난특별지역으로 선포하였으며 정부 차원의 행재정책 지원에 최선을 다해주고 있습니다. 이번 초대형 산불로 인명피해는 물론 주택과 건물 전소, 산림, 농경지 피해, 어업 수산 피해 등의 직접적인 피해 이외에 지역 관광과 관광객 단절, 소상공인 자영업의 피해, 주민들의 심리적 불안 등으로 지역 경제가 침체되는 등 피해 내용과 대상을 특정하기조차 어렵습니다. 이러한 광범위한 피해로 인해 산불 발생 5개 시군의 모든 주민과 경북 지역 전체가 큰 피해자입니다. 그래서 피해 지역 전 주민을 대상으로 긴급 재난지원금을 편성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이번 초대형 산불을 계기로 재난 대응 체계와 국가 산림관리 등의 대전환을 추진해야 합니다. 대형 헬기, 수송기 등 산불 장비 대형화와 야간 진화 장비 강화 등을 통해 조기에 산불을 진화할 수 있도록 산불 대응 체계를 완전히 바꾸고 구호지원 관련법을 변경하여 선진국형 이재민 지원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바라보는 산이 아니라 돈이 되는 산이 되도록 산림 대전환을 지금 바로 추진해야 합니다. 경북 초대형 산불 피해 복구 및 지원 특별법 제정 등을 통해 우리의 산림을 관광과 투자 산업의 현장으로 만들어 이번 산불을 반드시 전화위복의 계기로 만들어야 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2025년도 경상북도 제1회 추가 경정 예산에 대해 상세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25년도 제1회 추가 경정 예산의 총 규모는 기존 예산보다 2,229억이 증가된 13조 4,848억 원입니다. 일반회계 세입 예산은 2,229억 원으로 국고보조금 등 677억 원, 지방교부세 314억 원, 순세계 잉여금 1,238억 원을 증액하였습니다. 이어서 일반회계 세출 예산은 산불 피해 긴급 지원 예산이 총 1,000억 원으로 초대형 산불 피해 주민 긴급생활 지원 820억 원, 초대형 산불 피해 긴급 복구 180억 원입니다. 이와 함께 산림병충 방제를 위한 산림재해 대책비 187억 원, 2025년도 당초 예산 편성 후 정부로부터 교부된 국고 및 특별교부세의 성립 전 예산 사용 사업이 총 44건 1229억 원을 증액하였습니다. 의원님 여러분, 저는 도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는 일이 도정의 가장 중요한 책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국가적 재난 상황에도 도의회의 선제적이고 전폭적인 협의와 결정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초대형 산불 피해의 복구와 빠른 일상회복을 위해 긴급하게 편성하는 이번 추가 경정 예산안을 의원님들 지역과 도민을 최우선으로 챙기는 뜻이 잘 실현될 수 있도록 원안대로 심의 의결하여 주실 것을 부탁드리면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철우 도지사님 수고하셨습니다. 2025년도 경상북도 예산 제1회 추가 경정 예산안은 상임위원회 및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심사 끝나는 대로 다시 속개하여 의결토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의사일정 제4항 경상북도지사 및 경상북도 교육감 등 관계 공무원 출석 요구의 건을 상정합니다.
의회운영위원회 최병근 위원장님 나오셔서 제안 설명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의회 운영위원회 부위원장 최병근 의원입니다. 존경하는 박승만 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경상북도지사 및 경상북도 교육감 등 관계 공무원 출석 요구의 건에 대해 제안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 의회에 제출된 안건 12 등에 대하여 집행부 측의 답변을 듣고자 지방자치법 제51조 및 경상북도의회 회의규칙 제81조의 규정에 따라 경상북도 도지사 및 교육감 등 관계 공무원의 출석을 요구하고자 하는 것으로서 출석 일자는 제355회 경상북도의회 임시회 기간 중 본회의 개일이며 출석 장소는 본회의장입니다. 출석 대상자는 경상북도지사 및 경상북도 교육감 등 경상북도의회에 출석, 답변할 수 있는 관계 공무원 등의 범위에 관한 조례 제2조에 규정된 공무원입니다. 존경하는 박승만 의장님, 그리고 선배 동료 의원 여러분, 이상 설명드린 안건에 대한 보다 자세한 내용은 전자회의 모니터를 참고해 주시고 원안대로 의결하여 주실 것을 부탁드리면서 제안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최병근 부위원장님 수고하셨습니다. 그럼 의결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4항 경상북도 지사 및 경상북도 교육감 등 관계공무원 출석 요구의 건을 원하는 대로 의결하고자 하는 이의 없습니까? 이의 없으므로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이어서 경상북도 제1회 추가경정예산안 심사를 위해 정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심사가 완료되는 대로 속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속개 시간은 청내 방송으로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회를 선포합니다.